나는 절대 이건 아이들한테 양보할 수 없다는 겁니다. 생각하는 것들을 주문하는 것은 기성세대들의 의무예요. 이것을 애들한테 양보할 수 없어요. 지금 선생님들이 대부분 선생님, 저도 그랬습니다. 저를 포함한 대부분 학교 선생님들, 학원 선생님들이요. 나 한번 생각해 볼래? 싫어요. 아, 생각 안 나요. 그러면 너 잠깐 기다려. 넌 좀 이따가 시키는 대로 해. 그럼 좀 이따 선생님 시키는 대로 해. 이 얘기가 이걸 알고 보니까 너 저거 5원짜리 인생 돼? 라는 얘기들 하는 거죠. 그 얘기를 내가 어떻게 그 아이한테 그런 저주를 절대 내가 이것을 아는 순간, 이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끌어가는 순간 절대 저는 아이들한테 좀 이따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해 이 소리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우리 지금 생방송 선생님한테 절대 그 소리 못하게 만들어요. 왜? 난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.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건 양보할 수 없다는 거죠. 지금 그것을 아는 순간 내가 모르면 몰랐어도 모르는 몇 년 전까지만 했어도 그냥 적절하게 타협하고 그냥 적절하게 갔었어요. 저도 그런 사람이었어요. 근데 이것을 아는 순간 도저히 그럴 수 없다는 거죠. 도저히 그럴 수 없어요. 이 프로그램이 탄생된 것은 그런 것을 깨부시자고 지금 이 프로그램을 만든 거예요. 깨부시는 것은 혁신입니다. 혁신은 기존 사고와 타협해서는 안 되는 거죠. 여기에서 제가 누누이 주장하는데 사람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지 않으면요, 행동하는 대로 생각하도록 돼 있거든요. 지금 우리들이 그러고 있다는 거죠. 너무나 통탄할 문제예요. 너무나.